지금 여기는 일본 마마 현장입니다.
마마 박보검님 머리를 해드리러 왔거든요. 뭐 좀 사줄까?
네.
어?
좋아요.
골라.
아싸.
한 3만 원, 3만 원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내주제의 박내주입니다. 저희 모바리 여러분들, 저는 지금 일본에 왔고요. 일본 도쿄에 왜 왔느냐, 이제 마마 박보검님 머리를 해드리러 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호텔에 지금 도착한 첫날입니다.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이시나요? 도쿄타워가 정말 이쁘게 보이는 저희 방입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new item을 하나를 또 샀어요. New item이 뭐냐? 바로 눈 마사지기를 샀습니다. 요거 한번 착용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제가 이제 출장을 많이 다니면은 시차 때문에 계속 잠을 못 잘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이제 안대로 쓰면서 마사지까지 되니까 이제 잠도 너무 잘 오고, 비행기라든가 뭐 기다릴 때 뭐 차 이동할 때 이렇게 쓰면은 피로감도 너무 없어져 가지고 이렇게 하나 또 장만했습니다. 한 3, 4만 원? 저렴하니까 한번 저희 모바리 분들 한번 요거 써보셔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아요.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정말 일본스러운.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약간 이렇게 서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이시죠? 약간 갤러리 느낌이 좀 많이 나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니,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민이가 이렇게 딱 보이고, 그리고 제가 요거는 해드린 건 아닌데 안도사쿠라 부산영화제 때 같이 머리를 해드린.
어이, 지만도 헤이.
한국 오면 꼭 보기로 했는데 연락 주십시오. 제가 서점을 들렸다가 지금 이제 어디를 가고 있느냐, 아부라소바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 것 같아요. 아부라소바. 이렇게 일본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워낙 유명한 맛집이어가지고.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일본 오시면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아부라소바. 그리고 요 옆에 집, 여기도 되게 맛있어요.
正直な音楽家、本当にセレクト。そこから、プロジェクトの名前ですけれどもね、ホットサン。
どういう点がフレンドリーですか？
フレンドリーというのは、方のご年齢だったりとか、
という方、いわゆる住宅弱者の方です。
あとは、年齢に賃貸がいいやと思って住み替えをしようと思うと。
솔직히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그 특대를 진짜 깨끗이 클리어. 엄청 엄청 많네. 여기 지금 돈키호테인데 저희 지금 성은보 원장님 오랜만에 샵에서도 보기 힘든 성은보 원장님을 이번에 청룡영화제 김혜수 씨도 하고 갑자기 여기서 지금 송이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서 지금 뜻하지도 않게 지금 송이를 만나가지고 지금 뭐 좀 사줄까?
네, 좋아요.
어? 골라.
아싸.
나 계산할 때 없으면은 나 도망간 줄 알고. 그냥 골라. 아니 이거 사준다 그러니까 이거 쓸데없는 것까지 다들 너무 막 사가지고 지금 이게 내가 얻어먹어야 되는데 우리 샵에서 지금 비덴부에서 지금 돈 제일 잘 버는 메이크업 부원장님하고 이거 헤어 시장이 어? 나는 지금 이거 과자만 이렇게 사고 있는데 이렇게 어?
원장님 점점 금액이 올라가고 있어요.
야, 돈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누구 거야 너? 야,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아, 저 까먹을까봐. 어머.
야, 내 거는 한 3만 원 나, 3만 원도 안 나온 거 같은데.
원장님 얼굴 한 번만. 원장님 감사합니다.
나는 한 2만 원어치 사고 남들은 지금 한 10만 원, 15만 원어치 지금 다. 자, 이제 도쿄에서 이튿날, 이제 오늘 마마 둘째 날. 아, 어제 밤에 view도 보여드렸고 낮에 이 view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하늘도 너무 깨끗하고 저기 도쿄타워 보이시나요? 도쿄타워. 그 다음에 이렇게 예쁘죠? 아, 오늘은 가고 또 저희 효은이 좀 만나기로 해가지고 가서 또 효은이랑도 영상 찍어볼게요.
지금 여기는 일본 마마 현장입니다.
그치? 야, 너랑 나랑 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laughs> 키 차이 때문에.
그지?
지금은 열일하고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자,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야, 밥 먹는 것도 좀 찍어라. 메뉴.
메뉴요? 알겠습니다.
저희 저녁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
쇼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호스트 박보검입니다. こんばんは、박보검です。
수고하셨습니다. 와, 오늘 힘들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옆에 방 가서 또 찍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셨습니까? 축하드려요 오늘. 하민이, 유미, 르세라핌 수고했어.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앞으로의 이제 소감 한마디씩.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하자. 초심 잃지 말고. 파이팅!
하민이는? 하민이 너 벌써부터 변했어. 표정 자체가 약간 건방져졌어.
저희 안무 영상 찍으러 가요 이제.
이제 또 일하냐?
오늘 한 거.
아직도 일하냐? 역시 열일하는 르세라핌 하민이와 유미 자랑스럽다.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다음에 조조엔 같이 가요.
어?
조조엔.
조조엔이 뭐야?
고기 소고기 파는데.
자, 이 영상은 커트.